당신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시간 제가 천년이 두 번 지나도 찬양을 부르기, 불러드리려고 하는데요. 옆에 계신 분 축복하는 마음으로 잡고 불러주시고, 혹시 혼자 앉으시거나 옆에 계신 분 손을 잡으면 안 되는 분들은 가슴에 손을 이렇게 얹고 찬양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바꿀 수 없는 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 될 때 주님 나라 이루어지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의 섬김과 나눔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의 마음을, 그의 사랑과 그의 용서를 나타내기 원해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죠.
천년이 가도 영원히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 될 때 주님 나라 이루어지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의 섬김과 나눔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의 마음을, 그의 사랑과 그의 용서를 나타내기 원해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이죠. 천년이 가도 영원히. 아멘. 전 참 감사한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찬양으로 고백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난 주일에는 제가 봄이라는 찬양을 불러드렸습니다. 겨울에 눈이 쌓였던 눈들이 봄이 되자 녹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춥고 겨울 같았던 그런 시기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봄날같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찬양을 불러드렸었습니다. 그 찬양을 부르고 나니 정말로 봄이 온 것처럼 날씨가 따뜻해졌습니다. 비가 오기는데 불평이 안 나오고 하나님 이거 봄비 맞지요? 이제 봄이 오는 거 맞지요? 이런 기도가 절로 나왔습니다. 교회 마당에 나가보니 이제 우리 교회 마당에 있는 벚나무에 움이 이렇게 싹 텄어요. 이제 그 자리에 꽃이 피고 잎도 자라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 마음에는 벌써 우리 교회 마당에 예쁜 꽃들이 가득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요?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반드시 그렇게 될 줄 믿기 때문에 앞으로 꽃이 필 것을, 영혼의 봄날 같은 그런 날들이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믿음으로 이루어질 줄로 알고 바라게 되고, 아직 눈에 보이진 않지만 믿음으로써 이미 그렇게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고 확신하고 꿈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장래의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은 나의 노력이 아닙니다. 나의 힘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 이 땅에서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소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것들을 믿고 소망하겠지만 우리가 가장 간절히 믿고 바라야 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과 영광을 찬양하는 것. 오늘 우리 할렐루야 찬양단의 찬양이 얼마나 은혜스러웠습니까? 은혜스러우셨죠? 예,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때는 우리 찬양단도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수많은 찬양대원들 중에 같이 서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삼월 달에는 우리 교회가 믿음이 자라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믿음으로 자라나는 달, 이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무엇인지 먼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믿음이 뭔지 알아야지 믿음이 자라날 것인지 말 것인지 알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무엇이 하나님의 선물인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구원. 이 전체를 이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 신학자들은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이 무엇 때문에, 무엇으로 얻은 구원이라고요? 행함으로 받은 구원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은 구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성경이 믿음이 하나님의 은사라고 말한 부분이 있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겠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은사에 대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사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교회 은사가 많지만 이 은사를 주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십니다. 교회 직분이 많지만 우리가 섬기는 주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은사와 직분의 다양성을 설명하면서 그것을 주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시고 함께 섬기는 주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이야기할 때 사도 바울이 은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믿음을. 여기 은사에 뭐가 있다고요? 믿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 영분별하고 병을 고치는 은사와 방언과 통역과 예언의 은사, 기타 등등의 여러 은사가 나옵니다. 우리는 은사 이러면 방언이나 예언, 신유의 은사가 먼저 떠오르는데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은사 그러면 하나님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이 먼저 나옵니다. 보통은 더 중요하고 좋은 게 앞에 나오죠. 우리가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영분별하는 은사, 여러 은사가 많이 있지만 그 앞에 나오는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도 은사로 받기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은사가 다른 말로 하면 무엇입니까? 은혜의 선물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그것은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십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내 죄를 사하셨습니다. 이렇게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살, 살리시고 승천하게 되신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바울은 말씀하십니다. 덧붙여서 바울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서 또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함을 의롭게 여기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그러면 너무 조건이 쉬운 거 아니에요? 말로만 믿는다고 하면 다 구원받으면 구원받는 사람 다 구원받겠는데 하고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너무 쉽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목회를 하고 전도를 하면서 이것이 입으로는 시인되어져도 마음으로까지 믿어지는 그런 단계의 신앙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그렇게 마음으로 믿어져서 입으로 시인하게 되는 경우를 보기 어려웠습니다. 입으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이 착해서 제가 하는 말 따라하셨을까요? 혹시 이 말을 하면서, 이 고백을 하면서 마음에 거리낌이 있으신 분들 없으셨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기에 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고 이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당장 성경책을 들고 나가서 저기 장날에 장에 오는 사람들한테 붙잡고 저는 등대교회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하는 말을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그러면 저들이 제 말을 따라할까요? 안 따라할까요? 안 따라해 주기만 해도 감사하죠. 네. 아마 저를 보고 혀를 끌끌 차면서 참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사람이 참 안 됐네. 너무 열심히 믿어서 돌아버린 건 아닌가. 이렇게 조롱하지 않겠습니까? 왜 똑같은 말인데 우리 등대교회 성도님들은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왜 밖에 있는 저들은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할 수 없을까요? 그 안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믿음은 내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믿어지게 해주셔서 우리가 믿고 마음으로 인정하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사건들을 보십시오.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성을 돌고 소리를 질렀더니 성이 무너집니다. 납득이 안 되시죠? 평생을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장애가 낫고 병이 고침을 받습니다. 그 잘 믿어지십니까?
안 믿으려고 하면 안 믿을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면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은 안 되는데 신기하게 믿어집니다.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사람이면 몰라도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은 못해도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하고 납득이 되고 믿어지고 인정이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성령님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 그것은 바로 성령님 안에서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제가 소년원 사역을 할 때 경험하였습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만 죄인이 아니라 여기 같이 있는 나도 죄인인데 우리 죄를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사건들, 그 사실들을 아이들한테 이야기해 줍니다. 온 정성을 다해서 전파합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믿고 싶은데 안 믿어져요. 믿기 싫은 게 아니라 믿고 싶은데 믿어진다고요? 안 믿어진다고요? 안 믿어진다고요. 마음으로 믿어지고 싶고 믿고 싶고 머리로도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 내가 좀 해봐야겠다, 믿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안 믿어진다랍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그 안에 성령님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붙잡고 같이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부터 그럼 나를 믿고 같이 기도하자. 하나님, 지금 내 마음은 엽니다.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 우리의 마음으로 믿어지고 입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이들이 기도합니다. 그렇게 영접하는 기도를 하고 나면 조금씩 조금씩 믿어지고 변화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믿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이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합니까?
별로 안 와닿으시죠? 되게 기뻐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와, 믿음이 없으면 난 지금 멸망길로 가고 죄인길, 죄악된 길로 갈 텐데 하나님 믿음 주셔서 의의 길로 가고 생명의 길로 가게 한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제가 얼굴 보니까 절반 정도는 감사하시고요, 절반 정도는 아주 좀 덜 감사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신 믿음, 이 선물, 이걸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등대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수는 역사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천이 년에 발간된 책이고요. 영화로도 나왔습니다. 청년들과 예전에 한번 영화로도 보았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라스트 베리라는 트리뷴지의 유명한 저명한 저널리스트 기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언론인상도 받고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도 무신론자였습니다. 근데 이 부부가 어느 날 아이를 데리고 식당에 갔는데 아이가 목에 뭐가 걸려서 죽을 뻔한 위기가 생겼습니다. 근데 마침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시는 분이 그것을 보고 응급처치로 아이를 살려냅니다. 그런데 거기서 딱 끝나면 좋은데 이 구해주신 간호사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왠지 이곳으로 좀 가라는 성령님의 감동이 있어서 왔는데 이 일을 위해서 보냈나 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아내가 그 간호사분하고 친해졌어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남이 믿고 구원받는데도 별로 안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남편은 하나님을 안 믿잖아요. 그 아내를 막 타박합니다. 아니, 미련하게 어떻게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을 수 있냐고. 당신 똑똑한 여인 아니었냐고. 왜 예수를 믿냐고. 아, 그깟 일로 예수 믿냐고. 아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이게 우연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아이가 죽을 뻔했다 살아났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안 믿을 수 있냐고. 가정에 불화가 생겼습니다. 불평이 생겼습니다. 다툼이 생겼습니다. 나중에 직장에 와서 이 사람이 하소연을 합니다. 아, 똑똑하지도 않았던 우리 아내가 글쎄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고. 교회 나가기 시작했다고. 막 화풀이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있던 직장 상사가 이야기합니다. 야, 너 저널리스트잖아. 기자잖아. 그러면 네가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것, 예수님이 허구다라는 것을 그러면 네가 연구하고 취재하고 작성해서 글을 올려라. 그래서 이 사람이 그때부터 각, 각 분야의 최고의 권위자 열세 명을 찾아갑니다. 일단은 성경의 기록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니 고고학자를 찾아갑니다. 문학자를 찾아갑니다. 이게 정말 이게 가치가 있는 거냐, 정말 진실성이 있는 거냐.
만약에 성경이 가짜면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리스 로마 신화나 호머 이야기나 무슨 어떤 여러 가지 고, 고, 오래된 고전 이야기들, 그것도 다 허구라는 거예요. 그것들은 사본이 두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성경은 사본만 해도 하늘까지 닿을 정도로 많이 쌓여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아닌가 보다. 그러면 예수님이 안 죽고 그냥 거의 기절 상태로 무덤에 갔다가 깨어난 건 아니냐. 그 의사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근데 미국 의사협회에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다 보니까 예수님은 죽은 게 맞다. 옆구리에 창을 찔렀을 때 물과 피가 나왔다고 되어 있는데 물과 피가 나오는 것은 사람이 죽은 후에 혈청이 분리되면서 물과 수분과 피가 분리되는 현상이라고. 그러니까 그 증상만 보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증상을 보면 예수님은 죽으신 게 맞다고. 그러니까 의학자도 아니고. 그러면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오백여 명에게 동시에 보이셨다고 하는데 이거 집단 환각 상태 아니냐, 심리학자를 찾아갑니다. 그랬더니 이 심리학자가 나도 하나님을 안 믿지만 나한테 있어서는 오백 명이 한꺼번에 똑같은 환상을 보는 것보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걸 믿는 게 더 쉽습니다. 아십니까? 한두 명이 환상하는 게 오백 명이 동시에 환상을 봤다는 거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이 거기서도 부딪혀요. 여러 사람을 만나고 여러 취재를 하고 이 년의 결과 이분이 자기의 논리로서는 도저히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존재하셨고 분명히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부인할 길이 없었습니다. 논리적으로 다 졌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고 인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안 믿어지더랍니다. 그런데도 인정이 안 되더랍니다. 납득이 안 됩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이분의 마음을 만져주셨어요. 도무지, 도대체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야 될까? 내가 사랑하노라 음성을 듣습니다. 그 사랑이 느껴지고 깨닫게 되고 믿어지기 시작하니까 이분이 자기 하던 일들을 다 내려놓습니다. 자기의 커리어, 자기의 모든 인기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윌로우 크릭 교회 담임 목사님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꼭 사서 읽어보시거나 저한테 오시면 제가 영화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책 읽기가 좀 귀찮으신 분은 영화를 보셔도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 안 믿으려고 안 믿으려고 수많은 사람들 찾아가고 이 년의 시간을 이렇게 허비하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 믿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 잘 믿어주시려고 각 분야의 권위자들 다 찾아가면서 성경 다 따져가지고 믿으신 분 계시면 손 없으시죠? 나가 예수님, 예수님 정말 확실하게 믿고 잘 믿고 싶어서 성경을 이 년 동안 열심히 막 연구하고 파헤치고 막 공부하신 분 손 없으시죠? 이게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 은혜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노력해서 노력해서 애쓰고 막 그래서 겨우겨우 얻은 믿음을 우리는 너무 값없이 쉽게 받은 거 아닙니까? 참 감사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귀한 선물로 받은 믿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게 된 것을 입으로 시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하나를 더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으로 나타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 아직도 믿음이 확실치 않은 분이 계시다면 여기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내 믿음이 흔들리거나 연약하거나 굳세지 못하거나 혹은 작다고 여겨지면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꼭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저희가 이렇게 말씀 묵상집을 준비했습니다. 날마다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그 안에 있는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집에서 하라고 하면 또 잘 안 하실 것 같아서, 집에서 하라고 하면 잘 안 될 것 같아서 교회 문을 개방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저녁에 오셔서 이 묵상집을 펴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퇴근하다가 들리시던가 혹은 저녁 먹고 소화시킬 겸 나오셨다가 들리시던가, 그렇게 자유롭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하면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믿음이 잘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선물, 이 선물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잘 간직하고 이왕이면 더 잘 자라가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복된 등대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행위로 구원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은사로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선물로 주신 이 믿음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힘들고 어렵게 하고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극복하며 소망함으로 견뎌낼 수 있는 좋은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사오니 귀한 것으로 여겨 잘 간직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귀한 믿음으로 우리가 연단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말씀을 가깝게 함으로 이 믿음을 더욱더 자라나게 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소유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